여러분, 한 장의 위조 수표로 154억 원. 이 믿기 어려운 사건의 주인공 바로 장영자입니다. 2017년 서울 서초구 한 호텔 농산물 공급 계약을 맺으며 장 씨는 업체 대표에게 무려 154억 원짜리 위조 수표를 건넸습니다. 결국 법정에 선 장영자, 1심에서 징역 1년, 2심에서 법정 구속. 하지만 끝까지 대법원까지 간 그녀, 결국 상고 기각, 징역 1년 확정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장영자의 전과 이력 듣고도 믿기 힘든 수준인데요. 1982년 자금난 겪는 건설사 등에 현금 빌려주고 어음 갈취, 징역 15년, 1994년엔 140억 차용 사기, 다시 구속. 1998년 광복절 특사로 풀려났지만 2000년엔 220억짜리 국권 화폐 사기로 또 수감. 그리고 출소 후 3년, 이번엔 고인 남편 명의로 에버랜드 전환사채 기증 사기 6억 원 가로채고 징역 4년. 2024년 초 청주여자교도소에서 출소한 그녀는 다시 위조 수표 사건으로 법정에 서게 된 겁니다. 사기 전과만 무려 40년. 수법은 진화했고 액수는 커졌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이런 이슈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